안녕하세요. 팔 강의 이 번 어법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내용 자체는 뭐 그 어렵다 하는 생각은 일단 안 들고요. 그리고 일단 바로 가죠. 그러니까는 지금 다뤄진 부분이, 문법으로 다뤄진 부분이 어디냐 하면 여기서는 had가 나와 있고 여기서는 feel that 이렇게 나와 있죠. feel that 이것도 앞에서 봤던 assume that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문제가 좀 그다지 좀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서는 이제 projecting 이렇게 나오는데 그리고 여기서는 with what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여기 그냥 간단하게 보는 방법은, 방법은 여러분한테 그냥 보면은 and 그러면은 같은 꼴이 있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놈이 같은 꼴이다 그러면 been하고 같으면 해석을 해봐야 되겠죠. have하고 같냐 been하고 같냐. 그래서 been하고 같다 그런다면은 그냥 이게 되는 거죠. feel that은 그냥 맞는 것 같고 그래서 so harshly냐 harsh냐 그랬는데 앞에 가보니까 judge others so harshly 그러면 판단한다를 의미상 수식해 주니까 부사가 나야 될 거고 여기서 같은 다음 by simply 그럼 by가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동사가 나올 때는 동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고 원래 이렇게 푸는 거예요. 문, 문제는 문법 문제는. 근데 해석이 좀 안 맞는다든가 했을 때는 애매하든가 했을 때는 확인, 확인하기 위해서 그 문장 전체를 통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content with 그러면 you have 여기서 같은 경우도 content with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야 되죠. you have 다음에 under your clothes에서 전치사니까 have 다음에 목적어가 또 있어야 돼요. 그럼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야 되겠구나. 이렇게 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부분이 일단 아니다 하는 거고요. 일단 오에서부터 내면서 이제 확인 들어가 보죠. Have you ever been to, <clears throat> to an event? 너 혹시 어떤 행사에 가본 적이 있니? 그래가지고 had someone else else reaction <clears throat> make you feel totally out of place. 그래서 네가 이제 가가지고 뭘 하냐면은 누군가 딴 놈이 만들어요. 그죠? 네가 완전히 out of place라는 얘기면은 out of place는 내가 못 올 때 왔나 보다 이겁니다. 어색함을 느끼다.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는 장소에 왔다 이 표현이야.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had는 그 have been하고 have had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어떤 반응을 받았던 적이 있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had는 been하고 이제 같이 가니까는 맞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had someone else's 뭐야? reaction make 그래서 had 다음에 뭐야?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나온 거예요. 또 한 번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원형이 쓰였다 하는 거 정도는 이제 알아야 되겠죠. 뒤로 갑니다. 어, at the beginning of the evening, 저녁 시작 무렵에는 you felt spectacular. 네가 느꼈지 spectacular 해서 feel 다음에 형용사가 보어로 나오는 거. 이것도 중학교 때 맨날 나오다 나오는 이제 그런 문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가 아주 그 아주 기분 굉장하게 느꼈었죠. 그러니까 파티에 이제 막 가는 상태인 것 같아. 여기서는. But 그렇지만 one strange look or slight Awkward laugh. 그렇지만 이상한 그 이상한 눈초리죠. 여기서는 이상한 눈초리와 약간 좀 어색한 웃음이 어색하게 만드는 정도의 이제 웃음으로 보면 되겠죠. 이것이 made you feel. 여기서도 make feel, 여기까지는 이제 원, 원형이 나오는 건 알 것이고 make가 사역동사니까 너로 하여금 느끼게 이제 그 한다 하는 거죠. that 이하라는 거죠. You had committed a fashion sin. 네가 마치 뭐한 것처럼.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에 시제로 본다 치면은 네가 느낀 것보다 사실 옷 차려 입은 게 commit fashion, fashion sin에서 패션의 죄를 지가 저질렀다는 것을 너한테 느끼도록 만드는 웃음소리 이런 거 경험해 본 적이 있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옷을 딱 차려입고 갔어. 나는 어 오늘 내가 아주 기깔나게 내가 차려 입은 거다. 딱 하고 갔더만은 애들이 쳐다보면서 키키키키키키 이러는 거예요. 이제 상황은 이해되죠. 그렇다는 겁니다. 그 이런 경우에 이제 쉬웠을 때는 이걸 가지고 commit fashion sin 무슨 의미인가 뭐 이렇게 낼 수도 있죠. 중 아니 고일이라면은 그럼 옷을 우스꽝스럽게 입었다고 뭐 이 정도 의미가 되겠죠. 음, 뒤로 갑니다. Who hasn't been in that position? 누가 누가 그런 입장 속에 있어 보지 않았겠어 하는 거죠. 그런 경험이 있을 거라 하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One person looking, uh, looking us up and down. 어떤 사람이 우리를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분사구문이죠. 우리를 위아래로 훑어보는 이런 어떤 사람이 make us feel smaller. 만들죠. 우리가 어떻게 느끼도록 feel smaller. 원래는 feel small인데 비교급으로 썼을 뿐이죠. 음. 그리고 make us feel 원형이 나오는 건 뻔히 아는 거고. 무엇에 대해서 좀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사람 오므라들게 만든다 하는 거죠. 느낌이. For having what we have. 우리가 가진 것을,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것을 가졌다는 것 때문에. 나, 나 지금 돈 가지고 있는 거, <laughs> 뭐 요거밖에 안 가지고 있다는 것 때문에 쪽팔리고 이제 기죽는다 하는 거죠. And dressing in what we uh, wear. 우리가 입고 있는 것을 입고 있다는 이유 때문에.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 여기서 having하고 똑같은 위치에 여기서는 dressing이 나오는 거예요. 전치사 목적어 wear가 뒤에 목적어 또 있어야 되니까 선행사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 If this person is willing to judge others so harshly though, 그렇지만 이 사람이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그렇게 아주 심하게 뭐 한다면, 판단을 한다면, 옷 입은 거 가지고 남 옷 입은 거 가지고 저렇게 심하게 판단을 한다면, 여기서 부사가 지금 이 judge를 수식해서 그런 거예요. Imagine, 한번 생각을 해봐라. How often, 얼마나 자주 she judges herself. 그녀가 자기 자신을 판단하겠는지. 그럼 그녀가 그러니까 남이 옷 입은 거 가지고 저렇게 판단할 정도면 쟤는 옷 갈아입으면서 얼마나 자기 자신을 아, 나 못생겼네, 잘생겼네, 뭐 죽이네, 이걸 하겠느냐 하는 거죠. 어.
If you know who you are. 만약에 네가 네 자신이 누군지를 안다면은 who are you가 아니라는 건 알 것이고 직접 의문이 아니니까 네가 누군지를 안다면. 근데 여기서 이 의미는 뭐냐면은 네가 나, 나는 옷은 좀 덜 잘 입었다, 잘 못 입었다 할지라도 나는 내가 아주 그 잘 나가는 사람이야 라든가 이제 이걸 얘기하는 자긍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이제 보면 됩니다. Such a person will not be able to tear you down. Tear you down에서 tear down이 뒤로 가면 안 되죠, 여기서는. 타동사, 목적어, 이제 그 부사 이렇게 나왔을 때 이놈이 부사 뒤로 가면 안 된다. 이게 대명사로 나왔을 때. 그래서 너를 찢어 발기지 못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를 이제 손상시키지 못한다고 보면 돼요. 그 사람이 네가 네 자신이 누군 줄 안다면, 네가 자긍심 좀 있다면은 그런 사람이 너를 너를 찢어 발기지 못할 것이다. 단지 뭐 함으로써 simple projecting. 여기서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by 전치사니까는 그 뒤에는 동명사가 나온다 하는 거. 여기서는 투사한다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insecurity를 onto you. 너에게. 그러니까 여기선 자기 자신의 insecurity라는 것은 여기서 이제 의미는 뭐냐면 지가 뭔가에 자신감이 없어서 옷, 옷 입는 거라든가 이런 걸로 좀 뻔내려고 한다 하는 거예요. 야, 네가 옷 좀 잘 입는 거 말고 네가 자랑할 게 뭐가 있니? 네 성격이 좋니? 대가리에 튼 게 있니? 뭐 이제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결국 남한테, 너한테 투사하려고 하는 것이다 하는 의미입니다. 뒤로 갑니다. You will never feel the need to win the affection of such a person. 네가 필요가 없어요. 얻을 필요가 없어. 애정이죠. 그런 사람의 애정을 네가 얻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네가 그러니까는 뭐 win the lottery 그러면 당첨되다 하는 것처럼 네가 그 걔 애정의 대상이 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If you are content with, 네가 만족하고 있다. 무엇에? 네가 가진 것에 이렇게 되겠죠. With something that you have 이렇게 되는 거죠. Under your clothes and under your skin. 네가 옷 속에, 피부 속에, 결국 이 얘기가 뭐냐면 네 옷 속에, 네 피부 속에 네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한다면, 그러니까 너의 자신감이라든가 너의 내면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너의 예면, 내면성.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이건 요지성 글이죠. 그죠? 그 남의, 그러니까는 남의 외면적 평가보다는 네 자신의 자긍심을 키워라. 이 정도의 그 요지성 글에 해당하는 거예요. 다른 게 뭐 그 없어요. 그리고 문법적인 가치는 사실 이 정도다 그러면은 저는 문법적 가치는 안 냅니다. 그러니까는 고삼을 대상으로 해서는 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를 고일용 문법 문제로 뭐 만든다. 그럴 때는 어차피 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서 그 문법적인 가치가 있네 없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기준이 뭐냐면은 수능에 적합한 것이냐예요. 그러니까는 학교에서 내신용으로 이제 뭐 내, 내는 게 아니라면은. 자, 뒤로 갑니다.